3월 말쯤 셋째 언니가 만들어져서 가져왔습니다. 두 달이 채 안 됐는데 자구가 꽉 차서 나눔하기로 했어요. 어쩌면 이렇게 잘 자라는지. 베란다 밖 창틀에 뒀습니다. 물도 날마다 못 주고 비도 안 오고 생각나면 그때야 물 주고. 사실 방충망이 불편하여 소홀했습니다. 너무 잘 자라줘서 미안하네요. 자구가 정말 많이 생겼죠? 흰 거미줄과 솔방울입니다. 우리 밭에서 퍼왔습니다. 기름기 하나 없는 그냥 바둑이에요. 애초 있었던 흙 위에 밭흙을 쌌습니다. 이끼는 밭수로 옹벽에 다닥다닥 붙은 거 따왔어요. 문제는 지렁이도 따라옵니다. 유유. 무거울 것 같아서 흙을 조금만 올렸습니다. 밥으로 말하면 고봉밥 정도로. 제 실력도 봐줄만 하죠? 흰 거미줄, 솔방울, 사랑초 이렇게 심었네요. 귀엽고 예뻐요. 사돈댁 식당 앞 정원으로 보냅니다. 이렇게 쓰고 남았습니다. 셋째 언니가 집에서 급하게 만드느라 밭흙을 못 퍼왔어요. 그래서 배양토를 썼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자랐을까요? 다시 바깥 협소한 창틀로 숑! 잘 키워서 화분 서너 개는 더 만들어야겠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호랑이 발톱.
호랑이도 튼튼하게 잘 큽니다. 아기자기하지요. 부끄럽네요. 시래기 위에도 꽉 채울 거예요, 앞으로. 정말 재밌습니다. 고맙습니다.